와버린 와랐다.
저번에 여기서 사람들이 엄청 맛있게 먹길래 저희도 맛있는 거 먹으러 왔습니다.
예. 어, 여긴 다 십 달러다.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돼. 어, 그러네. 다섯 시까지인데? 이 시간에만. 보자, 뭐 있나. 음. 나시라마.
다리를 먼저 잡아야 되나? 이 커리미로 시켰습니다. With crispy chicken으로 시켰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뒤꿈치에 로프를 배치하세요. 발 끈을 당겨서 발 위로 걸.
나시고랭 등장.
나시고랭
거기랑 비슷한 것 같은데, 마막이랑?
맛있는데?
진짜 맛있지?
엄청 맛있는데?
맛있지? 이게 포장이 그네 먹을까?
진짜 맛있다.
그치?
감칠맛 미쳤다.
자기, 오, 비주얼 미쳤다.
기가 막히죠? 어...
에그 누들 맛있다.
음!
계란으로 만든 면인가 봐. 맛있다. 역시 아시아 음식이 최고야.
행복한 저녁 식사였다. 빠밤. Oh my god, good news. Is it okay? No worries.
이게 베스트 일 위라고.
잘 모르겠고요. 젤리 추가하길 잘했고요.
맛있다?
맛없고요. 맛 하나도 없고요. 먹으면 토하고요.
<laughs> 아.
바로 응급실 가고요. 사실 맛있어요, 여러분.
아.
<laughs> 쉐어티. 네가 알던 그 맛이 아니다. 이것은 바로 쉐어티. 오늘은 화이트 카드를 따러 이제 나왔습니다. 화이트 카드를 따는 분들은 다 호주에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니까 좀 친구를 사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되긴 돼요. 끝나고 뭐
저요? 저 지인 약속 있어가지고.
어디 어디 근데 말이 잘 안 들린다.
그게 목적인지. 이거 따로 쓰는 거래요. 그 따로 헤드셋 따로 헬멧 따로 쓰는 거.
원숭이 출몰 중에 저거 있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어. 저기 가로등에 붙어 있는 거.
모양이 아니지 않아?
그래?
오, 원숭이다.
아니?
<laughs> 오, 원숭이다.
원숭이가 나올 수도 있다는.
원숭이 목줄하고 다녀라 이런 거네.
아, 그렇지. 원숭이들 뭐.
어, 똥 가져가고 원숭이 재료 없으면.
어, 그러네.
아, 영어를 몰라서 다행이다. 어, 원숭이 소리 나는데? 세 개지?
그래.
오늘은 시드니에서 힙한 동네라고 불리는 뉴타운에 와봤어요.
뉴타운.
리뷰를 보니까 맛있다는 말도 많은데 되게 불친절하고 현금만 받는다는, 받는다는 말도 많아서 살짝 걱정?
페투치네. 그래. 리조또. 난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
시드니 대학교 가면서 먹어보려고요. 저 아사히 처음 먹어봤는데 이거 무슨 맛으로 <laughs> 먹는 거예요?
왜 먹어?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건강한 맛이었다.
어우, 바스 냄새 지독하지요. 발 냄새 안 나지요.
얘 발냄새 진짜 최악이거든요.
발 냄새 안 나지요. 하나도 안 나지.
저번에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 엄마가 <laughs>
안 나지요.
엄마가 신발 밖에 내놨어요. <laughs>
<laughs>
상처받을까봐 말은 안 하고 그 안에 페브리즈를 엄청 뿌려놓고 거의 한 통을 들이부었어.
그거 어떻게 알지요?
그래도 냄새가 안 빠져서 밖에 내놨어요.
뻥치지 말지요.
어디 성에 들어온 것 같다.
여기가 해리포터 배경이잖아.
아, 맞아. 저, 맞아. 저, 저기 저런 데 앉아 찍는 거다. 저 뚫려있는 곳. 대학교 너무 예뻐요. 제 입구가 뭔가 하고 있어서 살짝 아쉽지만. 가자. 네.
얘로 하자 그러면.
그래.
어차피 이, 이거를 누가
혹시 모를. 응. 밥 얼마 들어온대.
들어온 거 다 있는지가 궁금해. 다 훔쳐간 거 같아.
한번 있는지 보자.
응.
세 개가 있나? 바닥에 둬. 응. 그치? 뭐가 별로 없지.
없어, 뭐가 없어. 별로 없어. 이거, 이거 두 개밖에 없어.
<laughs>
이거 훔쳐간 거야, 이거.
이거 목미? 여기 나 껌 묻었어.
뭐야?
껌 같아.
껌이야?
촬영인가? 껌이야?
뭔지 모르겠어. 짠!
반갑습니다.
그 카레 중에 그러니까 스프 카레라고 있거든? 그런 느낌이고 얘는 약간 볶음밥인데 먹어봐.
네네. 어.
나름 나쁘지 않을 거야. 맛없어도 리액션 잘해줘야 돼.
아, 이런 거 잘 못해요.
<laughs>
이거 행님 집이죠?
아니
아니 아니.
아, 오, sorry, I'm sorry, I'm sorry, I'm mistake, I'm sorry.
아니 아니. <laughs>
죄송해요. 아, 이거 형님 집인데. 아, 그래요. 길, 아,
음.
애플이에 왔어요. 이거가 기본 사이즈.
기본.
크다. 얘가 에어인가? 어, 에어가 확실히 가볍다.
이게 에어. 에어가 더 얇지.
얇고 가볍고.
에어는 옆에 유광이래, 유광.
응.
그게 딱 이제 자기가 살려고 했던 거잖아. 이건 생폰으로 쓰고 싶지 않아? 과연 이걸로 살 것인가, 보라로 살 것인가?
네, 이 모습. 네, 이것도 잘 어울려?
러쉬에 온 이유. Angels on Bearskin을 사기 위해서.
이거가 얼굴 완전 부드러워져. 진짜 애기 궁둥이 느낌.
그럼 내 얼굴이 애기 궁둥이가 되는 거야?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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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어. 기대해 오늘. 이제 나 얼굴에 똥 나와.
Oh yeah.
나 이제 얼굴에 똥 나와.
Oh my god.
조심해. 그래, 여기 요치 매점 오픈하는데 사람 뽑는다고 해서 지원해보려고. 저 요치에서 일하고 싶어요.
요치 맨날 아, 요치 가져와라 요치. 생각보다 일도 그렇게 힘들 것 같지 않아서 제발 우리 승희가 요치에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발 뽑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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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마감 세일하는 초밥 닭강정 미소국입니다. 먹어보지요. 귀엽지요.
아까 자기 죽은 줄 알았어. 지하철에서 유다포 아니, 눈을 왜 이렇게 뜨고 있냐고. 무서워 죽겠어, 진짜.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랑.
얘랑 사야 될 게
어, 이런 것도 좀 있으면 좋긴 한데.
뭐야?
다리 이렇게 올려놓게. 집에서 의자에 앉아있을 때.
어, 좋네.
그치? 오늘도 또 잔뜩.